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이십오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땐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아멘.
오늘 거룩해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룩해지는 시간을 드리렴. 거룩하다는 말은 착한 척 한다는 뜻이 아니란다. 신성하게 사용하기 위해 따로 구분하는 걸 의미하지. 잠잠히 묵상하는 중에 네 안에서 바로 이 일이 이루어진단다. 생각과 마음의 중심을 나에게 둠으로써 변화되어가는 너는 내가 태초에 계획한 모습으로 재창조되는 거란다. 이 과정을 위해서는 나와 교제하기 위해 따로 구분된 어떤 시간이 필요해. 이 훈련이 주는 혜택은 무한하단다. 우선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거하게 되지. 감정적이고 신체적인 치유를 그를 통해 경험하는 거야. 또한 나와 가까이 있으면서 너의 믿음이 강해지고 평안을 경험할 수 있지. 나아가 마음을 활짝 열어 내가 준비한 수많은 복을 받게 된단다. 너는 정결한 성령의 전이 되며 나의 영은 네 안에서 너를 통해 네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행할 수 있게 된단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지금 이 시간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거룩해짐을 느끼십니까? 거룩은 구별하는 것입니다. 거룩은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 구분하는 것을 말합니다. 눈을 감으시고 이 시간 묵상하며 나의 거룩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잠잠히 묵상하는 중에 여러분 안에서 바로 거룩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주님께 둠으로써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계획된 모습, 계획하신 모습으로 재창조되는 것입니다. 이 재창조, 거룩의 변화, 거룩해짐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주님과 교제하기 위해 따로 구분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고 일련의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시간을 구별하고 묵상하는 훈련은 무한한 혜택을 줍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느낌을 우리는 갖게 됩니다. 감정적인 느낌, 신체적인 치유, 내 영의 변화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이 성숙해지고 우리의 심령이 이루 말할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계획들을 복으로 받게 됩니다. 우리는 성령의 전이 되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는 놀라운 영이 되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묵상을 통해서 얻어진 거룩해짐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위하여 신성하게 구별된 거룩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